안녕하세요, 띵퀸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바로바로 낮은 곳에서 희망의 손길을 전하는 기아대책과 함께 소소하고 행복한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바로 그림 그리는 영상으로 가시죠. 여러분, 이벤트 소개하기 앞서 짧게 기아대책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기아대책은 국내 최초의 국제구호개발 엔지오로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 기대봉사단을 파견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외에서 고통받는 이웃의 회복과 자립을 돕기 위해 다양한 사업도 펼치고 있다고 해요. 지금 제가 그 영상 속에 차고 있는 팔찌가 희망 팔찌인데요. 후원자 모두 이런 예쁜 팔찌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좋은 일도 하고 예쁜 팔찌도 받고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이제 이벤트를 설명드리자면 기아대책의 나눔을 보면서 사랑은 나누면 배가 된다는 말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사랑과 행복을 담아 그린 디지털 엽서를 여러분들께 전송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월 삼십일까지 메일이나 공개 인스타 아이디를 다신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문구를 적어서 전송할 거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기아대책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